백구두 만들기.
아니, 백구두가 없으니까.
물감으로 어, 청색의 신발을 갖다 하얀색을 지금 칠하는 중입니다. 이걸 백구두를 만들어서 춤추기에 도전해 보려고 해요. 좀 낯설 텐데 친구는 무서운가 봐요.
아이, 우리 뭐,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이렇게 하는 거지 뭐. 별거 있어.
저,
이렇게 칠하면 백구두가 되는 거지.
맞아. 아, 아크릴 물감은 금방 마르거든요. 그래서 지금 신으려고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아, 빨리 말라라. 나의 백구두야.